자, 두 번째 시간 이어서 할 건데요. 바로 직전까지 이제 전체 채용에서 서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주셨고, 결국 중요한 건 필기, 어, 필기시험, 우리가 필기시험을 가르치니까.
예. 네네. 우리 거 먼저 해달라는 거예요. 아유, 그, 네. 아이, 그 해커스 저기 영단기 이런 데 가지 말고 우리 먼저 하고.
어, <laughs> 네, 네.
아, 너무 힘들어요. 힘 다 빠져서 와가지고.
네, 네.
어, 네, 네, 네.
어쨌든 초반에 공부하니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필기시험에 대해서 저희 전문 분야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엔씨에스는 제가 볼 때는 저희 서강사님이랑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할걸요?
어,
<laughs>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laughs> 어, 이런 얘기, 와, 이런 얘기를 이렇게 더 대놓고 할 수 있다니.
네. 아니, 아니, 아니. 근데 확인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잘하는 건 학생들이 더 잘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도 나이가 머리,
그쵸. 저는 자료 해석을 잘 못해요.
아니, 빨리 합시다.
어쨌든, 네.
네.
자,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네.
자, 볼까요? 필기시험. 필기시험은 크게 보면은 이제 엔씨에스만 보는 데가 있고요.
네.
엔씨에스랑 전공을 보는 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 두 가지를 봤을 때 뭐가 더 중요합니까? 엔씨에스랑 전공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고요?
예, 예.
어, 엔씨에스가 일단 두 군데 다 보니까 당연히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네네. 어, 학생들의 생각은 일일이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예. <laughs> 자, 보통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전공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양하겠죠? 네. 네네.
초기에는.
네.
왜냐하면 엔씨에스는 해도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네네.
근데 결국 뒤에 가면요, 전공 공부하는 학생이 별로 없어요.
어,
느끼는 거예요, 본인도.
어, 네네.
전공 공부해서 칠 수 있는 데가 몇 개 없거든요. 엔씨에스는 계속 치니까 꼭 이 시험 특징이 일 년에 날 하루 잡아서 시험 치는 게 아니고 막 매주 시험 치잖아요.
음,
그러면 시험 치는 위주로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처음에 전공 공부 까짝까짝 되다가 좀 지나면 엔씨에스만 하는 친구가 생각보다 많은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음, 음, 네.
네, 일단은 그런데 내년에는 좀 바뀔 거예요.
네.
그 지금 국가 지침이 전공을 조금 더 비중을 늘려라라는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내년에 돼봐야 하는 게 전공의 비중을 늘릴지 아니면 그 엔씨에스에서 모듈형의 비중을 늘릴지는 돼봐야 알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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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모듈형이라는 게 약간 사실 그 일반 행정의 전공이 일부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내년에 돼봐야 하는데, 어찌됐든 올해 나와 있는 공고까지만 놓고 보면 전공을 엔씨에스보다 먼저 공부하는 학생들은 한 삼, 사 년, 그러니까 한, 한 사, 오 년 전 채용 방식대로 공부하고 있으신 거예요.
네. 음,
아니, 이건 딱 명확히 들어가잖아요. 보시죠.
네.
엔씨에스만 가지고 칠 수 있는 회사가 절반.
네.
아까 앞에 있었던 회사 중에 거기다 전공까지 해야 되는 회사가 절반이에요.
네네. 네.
그러면 당연히 누가 봐도 엔씨에스만 하는 회사를 또 있고 여기도 있고 하니까 엔씨에스를 위주로 해야 되는 거고요.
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전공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지금 예를 들어 가스공사, 엘에이치공사 이렇게 여기 친구들 지금 여기 회사별로 합격한 애가 하나씩 다 있어요.
네. 네.
제가 아는 우리 학생들이 여기 최소한 최소 한 명 이상씩 다 들어가서 제가 얘기를 합격자 얘기를 다 들은 결과로 얘기 드리는 거예요.
네네. 음, 네, 네. 음, 네.
여기 가스공사, 엘에이치, 인천공항, 마사회, 전력거래소, 도로공사, 근로복지공단 모두 다 같이 한 얘기가 전공 합격선은 구십 점이 넘어요.
네. 네. 구십 점이 넘는다는 얘기는 그만큼 변별력이 없다.
예, 변별력이 없다는 소리. 반, 그러니까 결국은 전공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합격에 당락에 좌지우지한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진입장벽, 진입장벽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전공이 준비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그렇죠. 어, 그러니까 대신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코레, 예를 들어 코레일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아주 높은데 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서류 적부지만 실제로는 애들이 많이 치러 안 가는 거예요.
네. 네. 전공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합동 채용이라고 해서 같은 날짜에 겹쳐서 시험을 많이 치거든요.
네, 네. 그쵸.
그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그쵸.
그럼 주로 어디로 가느냐?
어,
엔씨에스만 치는 회사로 몰리는 거예요.
전공이 돼, 있- 반대로 얘기하면 전공이 돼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가스공사를 어, 유리할 수도 있고.
음. 엄청 유리하죠. 엄청 유리해요. 그러니까 NCS 점수가 제가 볼 때는 백 점 만점에 오 점에서 크면 십 점까지도 내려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엔씨에스만 치는 회사의 커트라인이 같은 난이도의 팔십 점이라면 전공까지 포함하면 엔씨에스가 칠십오 점에서 칠십 점만 돼도 가능한 경우가 나와요.
네. 네. 음,
그래서 전공 공부를 할지 말아야 될지는 엔씨에스를 한 두 달 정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는데, 거기서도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결론은 당락은 엔씨에스에서 결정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전공은 거의 구십 점이 넘어서기 때문에 잘하는 게 이게 상수예요.
네.
변수가 아니고.
네.
근데 NCS 점수는 들쭉날쭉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여기 합격한 친구들, 수많은 친구들 얘기를 다 들어봐도 자기가 봤을 때는 엔씨에스에서 점수가 높아서 들어갔다라고 얘기한 친구가 대부분인데, 물론 근데 저한테 그렇게 미안해서 그렇게 얘기하나?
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하여튼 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 판단은 엔씨에스가 훨씬 중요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NCS 강사니까. 어,
왜냐하면 공기업 전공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음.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학생들 입장에서는 네가 해봐라 이럴 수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시험에 비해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필기를 위주로 하되 필기 중에서도 엔씨에스가 좀 중요하지 않냐.
네.
이거는 팩트니까.
음, 네네.
어, 이거 그 좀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상, 어, 뭐, 다네요. 앞, 앞서 서류가 뭐, 의미가 없다 정도까지도 얘기가 나왔을 정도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서류가 아주 좋으면 좋은 회사도 일부 있고, 그다음에 전공을 잘하면 유리한 회사도 일부 있지만 전체적인 틀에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굵은 범위를 주, 메인, 주, 메인스트림을 차지하는 건 뭐냐면 필기 엔씨에스라는 거예요.
있고, 있지만, 음, 음, 엔씨에스다.
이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는 거니까.
음, 네.
자, 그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네.
자, 우리가 하고 있는 강의 엔씨에스가, 예, 예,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엔씨에스라는 건 뭐냐면 이 공기업 취업 전반을 엔씨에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가 엔씨에스죠. 음, 그쵸.
근데 왜 우리 시험을 엔씨에스라고 얘기할까요?
그만큼 중요하니까 그냥 대표적으로, 원래 명칭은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뭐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직업기초능력평가라고 해야 되는데 아무도 직업기초능력평가라고 얘기 안 하고 엔씨에스라고 얘기해요.
네. 음, 그쵸.
왜? 이거는 그 문제를 만드는 사람부터 학생들까지 다 아는 거예요. 아, 공기업 채용은 엔씨에스구나 라는 걸 아니까 이거를 대표적으로 얘기를 해요.
음흠.
모나미 볼펜처럼.
아, 뭐라, 어, 모르겠어요.
어허? 괜찮았나 얘가?
근데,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은 좀 다르지만 저희 대학 갈 때는 수능 쳐서 대학 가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잖아요.
네. 네.
구십구 퍼센트.
그쵸.
그러니까 입시 설명회 하면 무슨 설명이에요?
수능 설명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허,
이게 NCS 취업 전반에 대한 설명을 하지만 결국은 공기업 취직하려면 무슨 설명을 하는 게 제일 주, 비중이 크냐면 엔씨에스라는 거예요.
네. 음, 음흠,
이게 직업기초능력평가. 쉽게 말하면 엔씨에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거는 직업기초능력평가예요.
음, 그죠.
근데 그걸 엔씨에스라고 얘기를 해도 아무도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없어.
음흠.
그 이유는 뭐냐? 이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아, 중요도에서 아주 깊게 저희가 얘기해 봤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유튜브 많이 들어주세요.
너무너무 중요하다. 어, 네.
중요. 됐나요?
어, 네. 충분하고, 아니, 많이 넘쳤어요.
약 좀, 약 좀 판 것 같나요? 어, 그래?
예, 이제 넘어가야 돼요.
어. 예.
지겨워요. 예.
아니, 이건 진짜 이건 제, 제 생각이에요.
엄청 중요하다. 예.
자, 그 다음에 직업기초능력 평가 뭐냐, 이게 열 개 영역이 있는데, 이거 열 개 영역을 다 볼 게 아니고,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볼게요.
네.
그 출제 경향인데 출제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코레일은 뭐가 나오냐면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아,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었던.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 보면 의사, 의사 수리, 의사 수리 문제 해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네. 아, 동그라미 잘 치시네요. 네.
명필입니다, 제가.
네.
아이씨, 똑같이 따라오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자원관리까지.
아무튼, 네. 아, 네.
요 주요 한 네 과목 정도를 제가 체크한 이유는 뭐냐면 문제 해결 능력하고 자원관리 능력하고 내용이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결국은 문제 해결 능력만 공부하면 이까지 커버가 돼요.
음,
그러니까 의사 수리 문제 해결 능력 세 과목만 공부했을 때 커버가 가능한 영역을 이렇게 체크를 했더니 서울교통공사랑 산업인력공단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걸린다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무슨 결론이냐? 제 얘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입장에서 영역이 열 개지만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능력 위주로 공부를 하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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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웬만한 회사는 이 세 개로 다 커버가 된다.
네. 네.
그럼 이 세 개로 커버가 안 되는 회사가 어디가 있느냐?
네.
서울교통공사랑 산업인력공단 여기.
우리가 흔히 모듈형이라고 부르는, 네.
모듈형이라고 해요. 그거에 대해서는 모듈형의 대가, 모듈형의 역사, 모듈형의 아이콘.
네. 아버지? 어, 네. 조금, 조금.
우리 서모듈 씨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제가 이제 모듈형의 어, 아이콘입니다.
네. 아이콘.
일단은 뭐, 지금 얘기한 거, 네, 아이콘.
아이콘. 네.
그 뭐죠, 그게? 아, 죄송.
<laughs>
어, 그 뭐야? 하여튼, 네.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서울교통공사를 이제 저희가 치르고 왔죠. 그리고 이미 서울교통공사가 이제 엔씨에스로, 우리 엔씨에스로 낼게라고 한 게 한 세 시즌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세 번 다 모듈형이라고 이제 범주에 나온 것 같고요. 저는 앞에 두 번은 못 봤어요.
음, 저 봤어요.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었죠. 많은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어떤 특정 문제가 막 대다수 나온다던가 이랬는데 결론적으로 최근에 본 시험을 보고 나서 느낀 점은 이제 아주 전형적으로 모듈형에 맞는 시험이라고 저는 봤고요.
음. 음.
뭐 모듈형에 대해서 이해도가 많으신 분도 있고 적으신 분도 있는데 엔씨에스가 처음 만들어질 때 그 피디에프 파일 어마어마한 내용의 그 이론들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기반한 문제들이 위주로 나오고 딱 봐도 지금 우리 화면 여러분 보신 화면에서 느껴지시겠지만 어, 열 개 영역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펜, 펜, 펜. 네. 이렇게 돼 있죠. 영역이 전부 다 나오게 되면 모듈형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여기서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역이 출제 범위에 열 개 영역이 다 나온다 그러면 모듈형.
무조건
아니면 아닐 확률이 좀 높다.
어, 아닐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쵸? 그렇게 보면 되겠죠?
어, 어, 네네.
그 회사가 공고가 뜨면 이걸 알려줘요. 출제 영역을.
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이해가 되겠죠?
네네. 채용 공고 보시고 판단하면 됩니다.
어, 어, 채용 공고 보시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 기존의 모듈형으로 안 냈었던 회사라도 출제, 어, 어, 출제하려 채용 공고 떴는데 거기 보니까 직업기초 능력 하위 영역에 혹시나 저기 있는 의사소통 능력, 수리 문제 해결 말고 뭐 예를 들어 뭐 대인관계 능력이나 직업윤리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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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백 퍼센트 모듈형 문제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지 않는 경우, 네네, 불가능합니다.
진짜 꿀팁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이게 생각보다 학생들이 잘 몰라요.
네, 게다가 어, 네, 열 개 경우 백 퍼센트 모듈형, 아, 네네, 아이콘이니까 모듈형, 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열 개 영역이면 모듈형, 아니면, 아니면 소위 얘기하는 피셋형.
네, 피세트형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그래서 두 가지, 네, 모, 네, 아이콘, 아이콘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우리 저, 저 모듈형의 아이콘. 어. <laughs> 모르겠어요. 어. 어.
서울교통사를 시험 보고 나서 이제 많은 그 리뷰들을 봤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저, 그러니까 저는 사실 모듈형에 대해서 일반 학생보다는 훨씬 많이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인데, 어, 하- 예, 아마 브라질까지 합쳐도 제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
음. 거의 한국에선 제일 잘할 거예요. 어, 브라질, 브라질까지.
근데 어쨌든 그 저는 이제 보자마자 뭘 알았냐면 팔십 문제가 나왔었는데 정확히 여덟 문제씩 열 개 영역이 나왔어요.
네.
근데 이것도 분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음. 분간할 필요도 없지 뭐.
어, 사실 필요 없는데 그렇게 좀 네네 틀에 맞춰 있고요.
어. 영역, 영역별로 구별도 안 돼요.
심지어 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모듈형을 많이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험을 치고 아 이거는 이제 그 NCS 이론이라는 어떤 기반에서 냈다?
음. 음.
아니면 그거 외적에서도 낼 수가 있거든요. 문제라는 게 꼭 주어진 거에서 안 낼 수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나왔고 또 이 부분은 안, 아, 이 부분은 또 새로운 거에서 나왔구나 하고 생각하고 나와서 리뷰를 해보니까 구석구석에 그 NCS 이론 모듈이라고 합니다.
음.
거기에 구석구석의 내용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상 우리가 이제 주로 하는 얘기랑 조금 별개로 공부를 해야 되는, 어, 거의 엑스트라게 아예 다른 시험이라고 봐도 진짜 무방하고 공부하는 방식도 물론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잡아서 그거도 별도로 한번 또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별도라고 보셔야 돼요. 음, 맞아요. 다른 시험입니다. 음. 음. 제가 어떻게 얘기 드리냐면 학생들한테 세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해라.
네. 네.
모듈형 공부하지 마라.
네네.
세 과목 위주로 공부하고 모듈형은 약간 맛만 보다가 서울교통공사나 산업인력공단 공고가 뜨면 일주일이나 십 일 전에 벼락치기로 공부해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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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현재 상태로는 이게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조금 더 모듈형의 채용 범위가 넓, 넓어지지 않는 이상 지금 두 개 회사밖에 메인은 없으니까.
네. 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노리는 회사가 요 서울교통공사나 산업인력공단이다 라고 하시면은 좀 미리 빡세게 둘 필요는 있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는 사실 어느 정도는 이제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어쨌든 좀 별개이기 때문에 요것만 별도로 나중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네네, 별개다. 얼, 알겠습니다. 아주.
네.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과목을 위주로 공부를 하시는 거고요.
네.
제가 이거는 이제 이 합격 커트라인을 잠깐 얘기 드릴 텐데, 어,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는 합격 커트라인을 코레일이 공개를 안 했어요.
이게, 어, 어, 네.
왜 그럴까요?
음, 왜 안 했죠?
제 짐작에는 일부, 그, 과목, 일부 직종이라 그래야 되나?
네. 네네.
커트라인이 말도 안 되게 낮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전 추정합니다.
음, 낮았기 때문에, 아, 네네.
아, 예, 문제가 좀 어려웠거든요. 문제가 어려운데 지금 잘 보시면 커트라인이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상반기 기준이에요.
네. 네네.
어, 일반 사무가 팔십 점이 좀 넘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보통 기술직은 다 칠십 점보다 아래에서 형성이 됩니다.
음, 네네.
아이티 조금 높죠.
네.
네. 자, 근데 칠십 점 아래에서 형성이 되고 지금 유독 낮은 게 운전직, 이게 오십 점대가 형성이 됐습니다.
어, 네네. 어, 네네.
자, 이 점수는 가산점을 포함한 점수입니다.
네. 아, 직접 그 필기시험에서 순수하게 얻은 점수에 플러스 본인들이 갖고 있는 가산점 포함한 점수.
예. 가산점을 포함했는데요. 일반적으로 기술직들은 오 점 정도는 가산점 다 가져가요. 기사가 보통 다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그럼 여기서 기술직도 오 점 빼야 돼.
네.
일반 행정은 적으면 이 점, 많으면 사 점 정도 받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이 점 받는 학생도 꽤 많아요.
음, 네.
근데 왜 이렇게 높냐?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네.
일 번. 코레일의 이 십구 년 상반기, 이번에 하반기도 그렇지만 일반 사무로 수도권 다섯 명 뽑았어요.
음,
이 점수 수도권 기준입니다.
다섯 명.
예, 제가 볼 때 만 명 넘게 치러 갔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서류 완전 그냥 통과했잖아요, 얘는.
그렇죠.
다 볼 수 있는.
경쟁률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어허.
그럼 다섯 명 뽑으면은 지금 면접이 이 배수가 들어가니까 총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되는 거거든요.
와, 탑, 탑 텐이네요.
그렇죠. 예.
그냥 말 그대로 탑 텐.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제 판단인데 실력으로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끊을 수가 없어요.
어,
적성검사에서는. 이건 뭐냐면 실력이 뛰어난 한 이백 명 정도가 있다고 치면은 그 중에서 찍은 게 많이 맞는 열 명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점수가 튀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점수를 보면 안 되는 게 첫 번째.
아하, 네.
두 번째는 원래 커트라인 행정이 높아요.
그쵸. 상대적으로 좀 높은 걸로 많이 알려져 있죠.
예, 이게 뭐, 뭐 기술직 분들, 공대분들 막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행정고시도 그래요.
네.
행정고시 일 차가 과목이 똑같거든요.
네. 네.
피에스에이티가 십 점에서 십오 점 행정직이 높아요.
아하.
그냥 이해가 안 가.
어, 왜, 왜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렇게 기술직은 낮지?
어, 네.
왜냐면 경쟁률이 비슷한데. 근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행정직들이 뭐 좀 더 길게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커트라인이 말도 안 되게 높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백 점 만점에 십 점이면요.
네.
수능 사백 점 만점에 사십 점이에요.
어우, 어마어마하네요.
엄청 큰 차이죠.
어마어마한 차이네요.
그렇죠. 한 도가 한 세 개 정도 왔다 갔다 하지 않나요? 그 정도면? 서울에서 막 쭉쭉쭉 도 밑으로 내려와야 되지 않나요?
아, 도요? 그 도, 지역적인 도?
어, 예, 그, 그런 그 정도고.
네. 네.
또 이제 뭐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예전에 이게 점수가 공개가 된 게 아마 십팔 년 정도부터 공개가 됐는데요.
음, 네.
그 이전에는 얼마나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졌냐면 필기에서 떨어지는 아주 잘하는 행정직이 지금 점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슬아슬하게 커트라인 통과한 기술직한테 어떻게 하면 엔씨에스가 잘하냐고, 잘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일이 벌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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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는 본인이 더 높고 잘하는데, 어,
그게 모르니까. 그러면 기술직은 또 이렇게 알아. 제가 볼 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원래 합격하면 또 모, 모든 게 다 맞는 거죠.
어, 어, 예, 그렇죠. 어, 어, 예, 맞아요. 저는 이렇게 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아, 그런가요? 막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실제로는 보면은 이게 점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 제가 왜 드리냐면 행정직하고 기술직하고 목표 점수가 달라져야 돼요.
네. 음, 음,
이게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행정직이 취직이 힘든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음, 네네.
이거 무시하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행정직은 팔십 점 정도를 기준으로 공부하셔야 되고요.
아하,
기술직은 칠십 점을 정도로 기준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네.
근데 제가 아까 코레일이 혹시 점수 커트라인을 얘기 안 한 게 혹시 저는 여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 때문에.
아, 상대적으로 점수가 낮아요.
여기가 난이도가 내려가서 만약에 이게 합격 커트라인이 오십 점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조금, 그쵸.
공개하기가 애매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 공개는 이게 의무사항이 아니거든요.
어, 그쵸. 아, 안 하는, 안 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굳이 공개를 안 해도, 안 하는 수가 훨씬 많거든요.
네네.
공개를 안 해도 됨에도 불구하고 공개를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제, 제, 이건 제 추측입니다. 이거는.
네.
자, 어찌됐든.
그랬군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그럼 아까 제가 얘기 드렸을 때 팔십 점과 칠십 점을 기준으로 나눈 이유는 여기 있어요.
네. 음,
팔십 점을 맞아야 되는 학습법하고 칠십 점을 맞아야 되는 학습법이 완전히 달라요.
네. 네.
요거를 좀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 볼게요.
음흠.
오십 문제 나온다고 칠게요.
네, 오십 문제가 출제됐고요.
예, 저는 삼십, 십오, 오로 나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삼십, 십오라는 건 이제 난이도가, 네, 그리고, 오, 이건 뭐야?
예, 중하위가 삼십, 그다음에 상위 십오, 상위 다섯 문제.
극상이네요?
그럼 우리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아, 여기 볼게요.
어허. 네.
칠십 점 정도를 받으려면 서른다섯 개를 맞아야 됩니다.
어, 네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사십 개 정도 풀면 서른다섯 개 맞을 수 있어요.
음, 저희가 푼 문제, 이 맞힌 문제.
예, 왜냐하면 열 개를 찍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몇 개 정도 맞을까요, 보통?
열 개에서 한, 그래도 한 두 개 정도 맞을 수 있겠죠?
맞, 맞겠죠? 그러니까 사십 개 풀었을 때 한 두 개, 삼십세 개 정도 맞고 두 개 찍어서 맞고.
기회적으로. 네. 어허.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는 그렇게 변수를 둘 수 없습니다.
어, 변수, 네.
어, 나는 무조건 완벽주의를 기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은 이게 일 년에 한 번 있는 시험이 아니고 시험을 일, 이 상반기, 하반기 각 분기별로 해서도 시험을 수도 없이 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합격에 가까운 점수로만 만들어 놓으면 운이 좋을 때는 합격하고 안 좋으면 떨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렇게 해서 하나만 되면 되는 거지 나는 무조건 합격할 거야, 이거 될 수도 없고 그렇게 목표를 따지면 안 돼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이 서른다섯 개는 칠십 점이죠. 이거 가산점 제외한 겁니다.
네, 시점 기준. 네네.
그럼 만약에 내가 가산점 오 점을 받는다고 치면은 이게 서른세 개 정도만 맞으면 돼요.
네. 네. 두 문제 정도는 더 어, 여유가 있는 거죠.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오십 문제를 풀고 와가지고 기술직 기준으로 얘기 드릴게요.
네.
이걸 어떻게 풀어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돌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다 풀라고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네. 음.
그 중에 냉정하게 한 서른세 개 정도만 맞아도 가산점 포함하면 되는데 서른한두 개만 맞아도 되고, 운전직 같은 경우에 아까 어땠어요?
네. 그쵸.
솔직히 얘기해서 스물일곱, 여덟 개만 맞으면 되는데 스물다섯 개만 맞아도 되는데 오십, 스물다섯 개 육십 분에 맞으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거를 오십 문제를 육십 분에 다 맞으라고 얘기하는 걸로 착각을 하시는데 기술직은 아니다.
오십 점 초반. 네네. 네. 음흠. 음.
그럼 기술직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 삼십 문제 중에 삼십 문제를 다 푸는 걸 한 사십 분 정도에 풀면 나머지 이십 분을 여기 열 문제 정도를 더 풀면은 얼추 서른, 사십 문제를 풀어가지고 갈 수 있다.
네. 어, 어, 밑에, 밑에는 빵분이네요, 빵분.
그러니까 얘는 넘어가야겠죠. 예, 예. 근데 이거 우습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실력이에요.
네.
이 다섯 문제가 앞에 안 써 있어요.
네네.
어렵다고.
그쵸.
문제를 보고 내가 넘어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
문제가 어려운지 쉬운지는 공부 안 해본 사람 몰라요.
음.
그래서 이거 넘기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자, 팔십 점은 이 다섯 문제를 똑같이 안 풀지만, 예, 예.
그래요. 그게 먼저 눈에 띕니다. 일단 어쨌든 팔십 점 만점도 안 푼다.
그렇죠. 여기서 핵심이 뭐냐?
네.
이게 아니고요.
네.
이거예요.
아, 시간이 차이가 있군요.
예, 예. 자, 보통 착각을 하시는 게 실력이 좋으면 어려운 문제를 푸는 시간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는 문제 시간이 확 줄지 않습니다.
네.
실제 시험장에서는.
음, 네.
왜냐하면 풀이 방법을 알면은 줄어들 수 있겠으나 실제로는 약간 신유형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유형에 대한 대응력은 거의 커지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줄여야 돼요.
어, 그쵸. 음,
자, 이걸 어떻게 줄일 수 있느냐?
네.
다음 시간에 가야 될 것 같죠?
네. 어, 시간이 또 벌써 이렇게 됐네.
어, 자, 사십 문제, 삼십, 삼십 문제 사십 분에 풀던 거를 삼십삼 분, 즉 칠 분 정도를 줄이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요거를 다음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 이거. 네. 네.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어, 시간이 이렇게 벌써 갔어요.
근데 사실 한 쓸모없는 얘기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좀 아쉽습니다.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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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엔 더 잘하겠죠. 하여튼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